랜더스 두 팀 간의 올 시즌 첫 맞대결이 이곳 대전 한화생명 이글스파크에서 펼쳐질 예정입니다. 일 회 초 에스에스지 랜더스의 공격입니다. 잘 맞은 타구인데요. 원아웃 됐습니다. 타석의 이 번 타자 동봉철 선수입니다. 시즌 사 할 일 푼 칠 리 한 개의 홈런 여덟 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웃, 투아웃. 삼 번 타자 최정 선수입니다. 현재 홈런 부분 일 위입니다. 시즌 오 할 오 푼 육 리 여섯 개의 홈런 십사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번엔 오른쪽 갑니다. 큰 타구 우익수 쫓아갑니다만 공이 담장 넘어갑니다. 솔로포 최정 시즌 칠 호 홈런 리그 홈런 선두. 타석의 김현수 선수입니다. 시즌 사 할 이 푼 구 리 두 개의 홈런 여덟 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안타합니다. 첫 타석에서 안타 때리고 나갑니다. 다음 타자는 박경완 선수입니다. 시즌 삼 할 삼 푼 삼 리 한 개의 홈런 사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공 놓쳤습니다.
지금은 마음이 너무 급했어요.
투아웃에 주자는 이 루와 일 루가 됐습니다. 자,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 육 번 타자 오지환 선수입니다. 시즌 이 할 칠 푼 삼 리 한 개의 홈런 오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좌익수 잡았습니다.
히팅 포인트는 괜찮았어요.
오늘 에스에스지의 선발 투수는 경민철 선수입니다. 일 회 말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 한화의 공격은 선두타자 이원석 선수입니다. 이루수 땅볼입니다. 이루수 잡았고요. 아웃, 원아웃. 이 번 타자 페라자 선수입니다. 시즌 이 할 팔 푼 구 리 두 개의 홈런 칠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왼쪽 떴습니다. 애매한 지점인데요. 좌측에 안타입니다. 빗맞은 타구였는데 정말 오묘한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타석의 삼 번 타자 안치홍 선수입니다. 한 개의 홈런 삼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스트라이크 들어옵니다. 백오십이 킬로미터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
지금은 묵직한 공이 한복판으로 들어옵니다.
스트라이크 투, 삼 구 기다립니다. 센터 쪽으로 쏘아 올렸습니다. 중견수 앞에 떨어집니다. 빗맞은 타구였는데 정말 오묘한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득점권 상황에서 타석의 사 번 타자 노시환 선수입니다. 시즌 사 할 육 푼 칠 리 한 개의 홈런 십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른쪽 밀었습니다. 포수가 처리하면서 투아웃 됐습니다. 타석의 오 번 타자 채은성 선수입니다. 시즌 이 할 칠 푼 육 리 두 개의 홈런 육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헛스윙 타이밍 맞추지 못합니다.
제구가 오늘 완벽하죠. 본인이 원하는 코스로 완벽하게 제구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오른쪽 떴는데요. 우익수 처리합니다.
지금은 빠른 공에 포커스를 맞춘 것 같은데 슬라이더의 타이밍을 완벽하게 뺏겼습니다.
구 번 타자 최재훈 선수입니다. 시즌 이 할 팔 푼 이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는 스트라이크입니다. 이 구는 헛스윙입니다. 백오십오 킬로미터 빠른 공.
저 정도 들어가면 타자는 정말 꼼짝 못하죠.
쓰리아웃. 스코어는 이 대 영, 두 점 차. 에스에스지가 앞서고 있습니다. 삼 회 초 에스에스지 랜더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삼 번 타자 최정 선수입니다. 오른쪽 파울. 좌측으로 높게 떴습니다. 좌익수가 잡겠다는 신호. 좌익수가 잡아내면서 원아웃 됐습니다. 사 번 타자 김현수 선수입니다. 초구는 변화구 바깥쪽 빠졌습니다. 원볼. 내야 뜬공. 삼 루수가 뒤로 물러납니다. 삼 루수가 잘 잡았습니다. 오 번 타자 박경완 선수입니다. 초구 보겠습니다. 우측으로 쏘아올린 타구. 우익수 잡았습니다.
지금 잘 맞은 타구는 계속 나오고 있는데 모두 야수 정면으로 가고 있어요.
스코어는 이 대 영, 두 점 차. 에스에스지가 앞서고 있습니다. 삼 회 말로 갑니다. 육 회 초 에스에스지 랜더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오 번 타자 박경완 선수입니다. 오늘 이 타수 무안타. 이 루수가 잡았습니다. 원아웃. 육 번 타자 오지환 선수입니다. 오늘 이 타수 무안타. 몸쪽 코스 스트라이크 존 들어옵니다. 이 구 맞겠습니다. 우측인데요. 우익수 갑니다. 채은성이 잡았습니다. 타석의 칠 번 타자 박성한 선수입니다. 오늘 이 타수 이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낮은 공 때렸는데요. 삼 루수 잡았습니다. 쓰리아웃 됐습니다.
지금은 볼에 배트가 나갔어요.
육 회 말 한화이글스의 공격입니다. 아직까지 점수 올리지 못하고 있는 한화이글스입니다. 우중간 쪽 타구입니다. 우중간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지금은 볼 배합의 변화가 조금은 필요해 보입니다.
타석의 이 번 타자 페라자 선수입니다. 오늘 이 타수 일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경기 계속됩니다.
변화구 타격, 유격수가 쫓아가 봅니다만 센터 쪽으로 빠집니다. 주자는 이 루 일 루가 됐습니다. 득점권 상황에서 다음 타자는 안치홍 선수입니다. 오늘 이 타수 일 안타. 낮은 공에 빼돌아갔습니다. 백오십이 킬로미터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
낮게 낮게 제구가 지금 잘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타임이 요청됐어요. 경기 계속됩니다.
교체하네요.
마운드는 이제 임기영 선수입니다. 초구 좌측인데요. 좌익수 좌익수 처리합니다. 원아웃. 타석에는 노시환 선수입니다.
언더핸드 투수의 강점은 싱커인데요. 땅볼 유도를 해야겠죠, 지금은요.
일루수가 잡지 못했습니다. 빠져나갑니다. 자, 이렇게 되면 한화 이글스는 만루 찬스를 맞게 됩니다. 타석에 채은성 선수입니다.
지금 여기서 따라가는 점수가 나와줘야 합니다.
센터 쪽 큰 타구 중견수 쫓아갑니다만 포기. 담장 넘어갑니다. 만루 홈런 채은성 시즌 삼 호 홈런.
가운데로 몰린 공을 정말 멋있는 풀스윙으로 연결했어요.
타석의 육 번 타자 김태연 선수입니다. 오늘 이 타수 이 안타. 이번엔 몸쪽 빠른 공을 붙여봤습니다. 스트라이크 투. 삼 구 맞겠습니다. 일루수 쪽으로 가는데요. 일루수 잡았습니다. 베이스 직접 찍으면서 투아웃 됐습니다. 칠 번 타자 황영묵 선수입니다. 오늘 이 타수 무안타. 배트 돌지 않았습니다. 이 구 맞겠습니다. 오른쪽 갑니다. 라인 안쪽에 떨어집니다.
지금은 실투가 됐고 그것을 타자가 놓치지 않고 잘 받아 때려냈습니다.
추가 득점 찬스의 한화 이글스 타석의 팔 번 타자 이도윤 선수입니다. 오늘 이 타수 무안타.
교체하네요.
에스에스지의 세 번째 투수 조병현 선수입니다. 노볼 투 스트라이크, 유리하게 카운트 가져갑니다.
지금 초구, 이구 모두 빠른 공을 던져주고 있는데요.
잔루 이 루, 스코어는 사 대 이, 두 점 차 한화가 앞서고 있습니다. 칠 회 초 에스에스지 랜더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팔 번 타자 박병호 선수입니다. 오늘 이 타수 무안타 일 루에서 아웃됩니다. 구 번 타자 안경현 선수입니다. 오늘 이 타수 무안타.
대타를 기용하는 것 같은데요.
타석에는 대타 이동수 선수입니다. 타점은 아직 없습니다. 이루수 잡았고요. 일 루로 송구, 투아웃. 타석의 일 번 타자 등번호 팔십구 번 선수입니다. 오늘 삼 타수 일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높게 떴습니다. 중견수 갑니다. 중견수 처리하면서 쓰리아웃 됐습니다. 스코어는 사 대 이, 두 점 차 한화가 앞서고 있습니다. 칠 회 말로 갑니다. 팔 회 초 에스에스지 랜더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입니다. 송봉철 선수입니다. 변화구 높게 옵니다. 원볼. 왼쪽 갑니다. 좌측에 안타입니다. 좌익수 담장 근처 타자 주자 일 루까지. 타자 주자 일 루에서 세이프.
교체하네요.
삼 번 타자 최정 선수입니다.
지금은 득점권의 중심 타선으로 연결되는 절호의 찬스를 잡았습니다.
우익수가 잡았고요. 일 루 주자 태그업 세이프. 타석의 사 번 타자 김현수 선수입니다.
지금 필요한 건 큰 거 한 방입니다. 홈런 하나면 바로 동점이에요.
일 루수 일 루로 아웃, 투아웃 됐습니다. 득점권 상황에서 오 번 타자 박경완 선수입니다. 오늘 삼 타수 무안타. 센터 쪽 떴는데요. 중견수 중견수 잡았습니다. 잘루 삼 루. 스코어는 사 대 이, 두 점 차 한화가 앞서고 있습니다. 팔 회 말로 갑니다.
교체하네요.
구 회 초 에스에스지 랜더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육 번 타자 오지환 선수입니다. 오늘 삼 타수 무안타. 몸쪽 빠졌습니다. 이 구 맞겠습니다. 낮았다는 판정입니다. 삼 구 맞겠습니다. 자, 삼 구까지 지켜봤는데 쓰리볼이 됩니다.
지금 공은 포심이었는데 전혀 제구가 되지 않았습니다.
결국 볼넷으로 일 루가 채워집니다.
선두타자 볼넷이에요, 지금.
칠 번 타자 박성한 선수입니다. 오늘 삼 타수 이 안타입니다. 홈 뒤로 빠집니다. 그 사이에 일 루 주자는 이 루까지 들어갑니다. 우측에 안타가 됩니다.
좋은 컨택을 보여줬습니다.
이 루 주자 홈까지 뜁니다. 홈으로 옵니다. 한 점차 승부로 바뀌었습니다. 점수는 사 대 삼. 타석의 팔 번 타자 박병호 선수입니다. 오늘은 안타가 없습니다. 뒷금을 맞습니다. 파울.
지금 스윙을 보면 변화구를 노린 것 같지는 않습니다.
계속해서 파울입니다. 노아웃, 주자는 일 루입니다. 삼 구를 때립니다. 이루수가 잡아서 이 루 베이스 일 루까지 더블 플레이. 타석의 구 번 타자 이명수 선수입니다. 타점은 아직 없습니다.
우중간 쪽 타구입니다. 우중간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첫 타석에서 안타 때리고 나갑니다. 일 번 타자 등번호 팔십구 번 선수입니다. 오늘 사 타수 일 안타. 초구 높았습니다. 원볼. 몸쪽 빠졌습니다. 투볼이 됐습니다. 삼 구 기다립니다. 삼 루 쪽 삼 루 잡았고요. 쓰리아웃 됐습니다. 경기 종료. 오늘 경기 한화 이글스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